율곡의 수양론 제칠 강을 시작하겠습니다. 아, 이번 강좌에서는 율곡의 인심도심설을 이해하기 위한 기초적인 개념과 이론들에 대해서 검토하고자 합니다. 아, 우선 율곡의 이기론, 율곡의 그 이기론에 대해서 어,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 아시다시피 이제 성리학, 에, 그 주자학이라고도 하죠. 이 성리학은 아, 인간의 마음, 에, 또 인간이 에, 모여서 만든 사회, 그리고 자연, 이 세 가지 영역을 이와 기라는 개념을 가지고 통일적으로 설명하는 것이 그 특징입니다. 아, 따라서 그 이기를 어떻게 바라보느냐라고 하는 것은 그 학자의 학설 전체를 이해하는 그 기반이 됩니다. 그러면 율곡 이기론의 특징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구절은 성학집요, 성학집요에 나와 있는 문헌입니다. 자, 유문어 신자왈, 유문어 신자왈, 에, 신에게 묻는 자가 있어 가로되, 이렇게 되죠. 직역하면 신에게 묻는 자가 있어 가로되, 즉 신하에게 물었다는 겁니다. 아, 전에 말씀드렸듯이 성학집요는 에, 율곡이 이 당시에 에, 군주 선조에게 바친, 에, 말하자면 군주의 에, 교과서, 군주의 교과서, 제왕학이라고 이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신하에게 어떤 자가 물었다, 이렇게 시작하는 겁니다. 이기는 일물이까 시 이물이까. 이기는 시 일물이까 시 이물이까. 이와 기는 이것은 일물, 일물입니까? 시 이것은 이물입니까? 이 물이라고 하는 이 용어는 굉장히 그 포괄한 내용이 굉장히 그 넓습니다. 아, 존재하는 모든 것들은 다 물이라고 할 수 있고, 심지어는 도, 심 이런 것도 이제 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걸 예, 우리말로 번역할 때는 그냥 존재, 존재 이렇게 번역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합니다. 이와기는 이것은 하나의 존재입니까? 이것은 두 개의 존재입니까? 자, 신답할, 신이 답해 가로되, 고조 전운하니 시 일이 이요 이일자야라.
고는 뭐 살펴보다 이런 뜻이죠. 이 저는 지어의 준말입니다. 저는 앞의 가르침, 선대의 가르침, 선대의 가르침을 살펴보니 일이 이요 이 일자라. 하나면서 둘이요 둘이면서 하나인 것이다. 이 자자는 것입니다. 하나면서 둘이요 둘이면서 하나인 것, 즉 하나면서 둘이고 둘이면서 하나인 존재이다, 이 뜻입니다. 자, 이게 굉장히 이해하기가 어렵죠. 도대체 하나이면서 둘이다. 이 말리을 이자가 아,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이것은 모든 접속사를 대신할 수 있습니다. 역접, 순접도 다 대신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하나이지만 둘이고 둘이지만 하나다. 뭐 이렇게 해석해도 됩니다. 하나이면서 둘이요, 둘이면서 하나다. 예. 하나지만 둘이고 둘이지만 하나다. 자, 이게 무슨 뜻이냐 하는 겁니다. 예, 그 다음에 여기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이기는 혼연하야 무관하야 원불상리라. 일단 여기까지 하나의 문장을 보겠습니다. 음, 첫 번째 경우입니다. 이와기는 혼연에서, 혼연이란 말은 융합되어 있는 모양입니다. 예, 맞아요. 이기가 융합되어 있어서 무관, 예, 사이간자입니다. 사이간자. 무관, 사이가 없어. 사이가 없어. 이와기는 아주 융합되어 있기 때문에 사이가 없다. 틈이 없다. 그래서 원, 불상이라. 원래부터 서로 떨어지지 않는다. 리는 떨어지다, 분리되다, 서로 떨어지지 않는다. 이와기는 혼연해서 틈이 없기 때문에 원래부터 이건 떨어지는 것이 아니니. 불가지위 이물이라. 불가지위 이물이라. 불가는 뭐 할 수 없다. 지위, 가리켜 여기다. 그것을 가리켜서 여기다. 이물, 두 개의 존재라고 여길 수가 없다. 두 개의 존재라고. 그러면 뭐야? 하나의 존재라는 거죠. 두 개의 존재로 여기서. 고로 정자왈 기역도요 도역기라 하시니라. 그러므로 정자께서 말씀하시기를 기가 또한 도요 도가 또한 기라고 하셨느니라. 이 기도는 주역에 나오는 이런 형이, 형이하자, 형이하자, 도는 형이상자죠. 상자, 형이상자를 위지도요, 형이하자를 위지기라, 이런 뜻입니다. 원래 이 구절은 이 기라고 하는 것은 원래 괴효를 가리킵니다. 괴효. 그리고 도라고 하는 것은 괴효에 들어있는 역리, 여기에 있지, 역도, 역의 도를 말하는 거죠. 역의 도가 구체적으로 형상화 나타난 것이 이제 괴와 효입니다.
아, 그러니까 이 둘이 서로 분리된 게 아니다. 괘와 효, 어, 이, 에, 팔 괘, 육십사 괘, 에, 그리고 에, 삼효괘, 세 개의 효가 있죠. 육효괘는 여섯 개의 효. 에, 이런 것들의 역도가 담겨 있기 때문에 이 둘을 분리시킬 수가 없다. 원래는 이런 뜻인데 이것이 보다 보편화돼서 이거는 형이상의 원리, 이 기는 형이하의 현실적인 존재하는 그 사물들, 이런 의미로 보다 의미가 이제 형이상학화 된 것입니다. 이거는 정명도가 한 말입니다. 즉 도와 기는 형이상과 형이하로 이렇게 차원을 달리하지만 이 둘이 떨어져서 도가 초월해 있는 게 아니고 그것은 바로 현실적인 사물에 내재되어 있다. 분리시킬 수가 없다. 아, 이런 의미입니다. 아, 여기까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이면서 둘이고 둘이면서 하나다. 이와 기는 혼연해서 사이가 없어서 원래부터 서로 떨어지지 아니하니 그것을 두 개의 존재라고 여길 수가 없다. 즉 일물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하나라고 하는 걸 긍정하죠. 하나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이기 분리죠. 이기 분리, 이와 불상리, 이기 불상리, 이 불상리를 가리킨 겁니다. 이와 기는 서로 떨어질 수 없다는 것을 하나의 존재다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이와 기가 아, 융합돼 가지고 마치 진흙, 응? 빨간 진흙, 에, 파란 진흙이 이게 그냥 서로 융합돼서 흙 한 덩어리가 되는 것처럼 그렇게 하나의 존재가 된다는 뜻이 결코 아닙니다. 이것은 이게 불상리를 가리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케이스입니다. 수불상리야 혼연지유의 실불상자 판이 이까지 옆에 보겠습니다. 수불상리, 비록 불상리 서로 떨어질 수 없지만 서로 떨어질 수 없지만 이와기는 혼연한 가운데, 즉 융합되어 있는 가운데 실불상자비라 서로 섞일 수가 없다. 서로 섞일 수가 없다. 섞일 수 없다. 그러니 불가지위 이물이라. 그걸 가리켜서 하나의 존재라고 여길 수가 없다. 그러면 두 개의 존재라는 뜻입니다. 그럼 두 개의 존재라는 말은 무슨 뜻이에요? 이기가 불상자비라. 서로 섞일 수가 없다. 섞일 수가 없다. 이런 의미입니다. 고로 주자왈 이자 이요 기자 기이니 불상협작이라 하시니라.
전거를 대는 거죠. 그러므로 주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이는 스스로 리고 기는 스스로 기이니 불상협작, 서로 섞일 수가 없다 이렇게 말했다. 이는 이고 기는 기야 어디까지나, 이는 어디까지나 리고 기는 어디까지나 기야, 서로 섞일 수 없다라고 하셨느니라 이 뜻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아, 율곡이 말하는 일물과 이물의 뜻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겠습니다. 일물이라고 하는 것은 이기불상리, 이물이라고 하는 것은 이기불상자 이 뜻입니다. 아, 저는 이것을 에, 이기론의 공식이다, 이기론의 공식이다 이렇게 에, 주장을 합니다. 그래서 이기론에는 두 가지 공식이 있다. 이론. 이 제일 공식은 이기분리, 이와 기가 서로 떨어지지 않는다는 거다. 제이 공식은 뭐냐? 이기부자, 서로 섞이지 않는다는 것이다. 이것을 합간이라고 부릅니다. 합쳐서 보는, 이와 기를 합해서 보는, 음, 이러한 그 사고방식. 제일 부잡은 이간, 이와 기를 분리시켜서 보는 이러한 그 사고입니다. 그러니까 제일 공식에 이게 떠날 수 없다는 것은 합간, 이와 기를 합간하는 겁니다. 이 제이 공식 이기는 서로 섞일 수 없다. 이것은 이와 기를 분리시켜 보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아, 이와 기는 하나이다라고 하는 것은 제일 공식이죠. 둘이라는 것은 제이 공식입니다. 이 두 가지 공식을 동시에 봐야 된다는 겁니다. 이 두 가지 공식을 동시에 봐야 된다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하나면서 둘이다. 그러면 예, 이기, 분리, 부잡인데 하나이면서 둘이다. 그랬으니까 하나이긴 하나이지만 사실 둘이다. 이쪽에 강조점이 가죠. 즉 이기, 부잡. 제이 공식의 강조점이 가는 표현입니다. 아, 그러면 이쪽으로 치우치니까 안 되죠. 그러니까 이이다. 둘이면서 하나다. 그러면 둘은 둘인데 에, 하나다 안 돼. 강조점이 갑니다. 아, 그러니까 요거는 제일 공식이죠. 그러니까 제일 공식, 제이 공식을 균형 있게 어느 한쪽으로 치우쳐서 보면 안 된다. 즉 이와 기의 관계를 우리가 아, 이해할 때, 그러니까 이가 뭐고 기가 뭐냐 하는 것도 물론 중요합니다만은 이 성리설을 구성하는 데 있어서 보다 중요한 것은 이와 기의 관계성입니다. 이와 기를 어떤 관계로 규정할 것인가 하는 것이 에, 그 학자의 사상체계를 구성하는 데 있어서 아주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그때 에, 대개 제일 공식에 좀 치우치는 그런 경우도 있고, 제이 공식에 치우치는 그런 경우도 있죠. 음, 그래서 이 퇴계 고봉의 에, 그 논쟁을 보면은 아, 퇴계가 이제 그런 음, 비판을 합니다. 당신은 너무 제일 공식에만 집착해 있어. 어? 이와 기에 자꾸 분리성만 강조하는데, 에, 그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어, 이와 기가 서로 떠날 수 없다는 제일 공식 속에서 서로 섞일 수 없다는, 섞일 수 없다는 제이 공식을 동시에 봐야 된다. 아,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걸 분별이 언지, 혼륜이 언지 이런 말을 합니다. 혼륜이 언지, 이건 합간이죠. 이와 기를 합쳐서 보는, 예, 말하는 방식. 분별이 언지, 이와 기를 분별해서 말하는 방식. 당신은 너무 어, 제일 공식에만 집착되어 있다. 그래가지고는 안 된다. 이 둘을 예, 동시에 봐야 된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사실 퇴계는 분별이 연지의 방식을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 이게 네, 부잡이죠. 아, 여기에서 이기일물이라고 하는 것, 즉 이와 기는 불상리라고 하는 것은 이거는 현실적인 영역을 말합니다. 현실적 영역, 아, 즉 시간과 공간의 지배를 받는 우리가 살고 있는 현실 세계. 여기에서는 이와 기가 시간적, 공간적으로 분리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시간적으로 말하면은 이제 선후가 없는 거죠. 선후가 아, 뭐 이가 먼저다, 기가 먼저다 이런 것이 없는 동시적 존재고, 공간적으로도 이것은 서로 사이가 없는, 예, 하나로, 예, 융합되어 있는 이러한 그 현실 세계에서의 이기관계를, 예, 말하는 것입니다. 당연히 여기에서는, 예, 이와 기가 분리될 수가 없죠. 어, 제가 아, 일반적으로 이기관계를 아, 설계도와 건축 자재에 비유하는데, 예, 현실적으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건물, 예, 여기에서 건축 자재와 설계도를 분리시킬 수 없지 않습니까? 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건물은 건축 자재로 구성되어 있지만은 여기에는 설계도의 내용이 그대로 투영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아, 분리될 수 없죠. 소위 이기무선후라고 하는 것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그 다음에 이기 이물, 이물이라고 하는 거, 이거는 이제 불상잡이라고 했는데, 이것은 형이상학적인 영역, 가치론적인 영역에서의 이기관계입니다. 형이상학적인 관점에서 보면 이는 어디까지나 형이상자고 기는 형이하자죠. 어, 이는 모든 존재하는 것들의 존재 근거가 되는 원리이며 운동 법칙이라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것은 형이상의 영역에, 메타피지컬의 영역에 속하는 거고, 에, 이 기라고 하는 것은 형이하의 세계, 형이하의 어떤 현상 세계를 이제 구성하는 거니까, 아, 그러니까 아, 이것은 예, 엄격하게 구분되죠. 형이상학적 존재와 형이하적 존재로 엄격하게 영역이 구분됩니다. 예, 또 가치론적으로 말한다면 예, 리는 모든 가치의 근거가 되는 절대가치입니다. 절대가치, 형이상학적인 가치죠. 절대가치. 그리고 기는 상대적인 가치, 선할 수도 있고 악할 수도 있는 상대적인 가치입니다. 절대적인 가치와 상대적인 가치는 그 차원을 달리하니까 이 둘은 예, 섞일 수 없다. 둘은 아, 엄격하게 구분해 봐야 된다 하는 겁니다. 음, 율곡은 이 둘의 관계를 어떻게 보면은 분리부잡의 관계로 봐야 된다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아, 이와 기가 아, 하나라고 하는 측면과 둘이라고 하는 측면을, 이 두 측면을 에, 이걸 에, 동시적으로 보면서도 서로 구분해 봐야 된다. 말하자면 균형성을 굉장히 강조한 그런 입장입니다. 이것을 본인은 이기지묘라고 했습니다. 합이설하야 완색하면 이기지묘를 서호 견지의라. 이 서호란 말은 거의 어디 어디에 가깝다 이 뜻입니다. 합이설, 두 가지 설을 합하여 완색한다. 이 두 가지 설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기역도 도역기, 예, 그 다음에 이자이 기자기라고 하는 이 두 가지 학설을 완색한다면 이기지묘, 이와기의 묘를 서호 견지라. 그것을 보는데 가까이 갈 것이다. 서는 가깝다, 가까이 가다. 그것을 보는데, 즉 아는 데에 가까이 갈 것이다. 이게 바로 이기지묘, 이와기의 묘라고 하는 것을 이해하려면은 이 두 가지, 즉 제일 공식과 제이 공식을 동시에 시야에 넣고 이걸 완색해야 된다. 이렇게 본 겁니다. 흔히 율곡을 주기론자라고 말하는 경우도 있습니다만은 율곡은 결코 주기론자가 아닙니다. 그렇다고 주리론자도 아닙니다. 율곡은 주리적 사유와 주기적 사유를 균형성 있게 봐야 된다는 어떤 통합의 논리를 제창한 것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왜 그러면 율곡이 이러한 통합의 논리를 주장하고 그것을 기반으로 했는가 하는 것은 그 시대적인 상황, 또 그 자신이 갖고 있는 학문적인 문제의식, 이런 것들이 적용했을 겁니다. 그래서 율곡의 이기론은 이기지묘의 이기론이다. 율곡 이기론의 특징은 주기도 아니고 주기도 아니고 기철학도 아니고 이해철학도 아니고 이 두 가지를 통합해서 보는, 음, 또 그러면서도 분리시켜 볼 때는 분리시켜 보는, 예, 이런 균형성의 논리, 이기지묘의 철학이다. 그렇게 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아, 그 다음에 율곡의 인심도심설, 율곡의 에, 그 성리설의 기본을 이루는 그 이기론은 아, 이른바 아, 이무위 기유위, 이무위 기유위의 이기론입니다. 이는 무위, 자기가 없다. 자기가 없다. 기는 유위, 기는 자기가 있다는 겁니다. 위라고 하는 것은 대동사예요. 모든 동사를 대신할 수 있는 동사가 바로 위입니다. 바로 위, 예, 이걸 하다, 할 위 그랬는데 이거는 모든 동작, 모든 운동성을 포괄한. 예, 우리 나 했어. 그럼 거기 모든 게 들어가잖아요. 했어. 공부했어. 일했어. 어? 연애했어. 어? 사랑했어. 사업했어. 모든 것이 그 안에 다 들어가지 않습니까? 음, 그러니까 이 이라는 글자는 모든 자기성을 에, 대신하는 그런 대동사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이는 자기가 없고 기는 자기가 있다. 이것이 율곡 이기론의 핵심입니다. 네, 이것은 율곡이 비판의 대상으로 삼은 그 퇴계가 이발, 이동, 이도, 이는 발현하고, 이는 동, 움직이고, 이는 어디 어디에 도달한다고 하는 이의 능동성을 매우 강조했는데 이것을 정면에서 부정한 것입니다. 음. 그래서 어, 이거 이는 자기가 없고 기는 자기가 있다. 고로 기가 발에 이가 승하니 음양동종의 태극이 승지라. 고로 기가 발, 그러므로 기가 발동함에 이가 승하니, 이가 거기에 타고 있다. 그러니까 발동한다라고 하는 것은 유위죠, 유위. 이는 승이라. 거기 승제, 그냥 타고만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무위죠. 어, 물론 탄다 하는 것도 예, 우리식으로 하면 무슨 사람이 이렇게 가다가 말로 올라탄다. 그럼 이것도 예, 예, 그 어, 자기가 아니냐 그러는데 올라탄다는 뜻이 아닙니다. 거기에 오, 타고 있다. 타고 있다. 말하자면 거기에 내재되어 있다. 어떤 기적인 운동에는 거기가 운동 법칙으로서의 리가 거기에 내재되어 있다. 내재되어 있다. 아, 그래서 그것을 통제한다. 그런 의미로 이 승이라. 그러니까 탄다 이렇게 번역하면 안 돼요. 타고 있다 이렇게 번역해야 됩니다. 그러니 음양동정의 태극이 승지라. 음양동정, 음양이 동정, 동정할 때 태극이 승지라. 태극이 거기에 타고 있는 것이다. 이 뜻입니다. 자, 다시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이는 무위하고 기는 유위라. 이것이 율곡 이기론의 기본 전제입니다. 이 전제를 바탕으로 해서 기가 발동할 적에 이가 거기에 타고 있으니 음양동정의 태극이 타고 있는 것이다. 이 음양은 기죠. 태극은 리고 그렇습니다.
발자는 기하요 승기기자는 리하라. 발자, 발. 발동하는 것은 기다. 현실 세계에서 발동하는 것은 기고, 승기기, 그 기틀을 타고 있는 것은 리다. 그 기틀을 타고 있는 것은 리다. 이 같은 말을 지금 반복합니다. 이 기라고 하는 것은 요 기자와 아, 글자는 좀 다릅니다만 이건 틀입니다. 틀. 기틀, 틀입니다. 틀. 그 틀에, 틀을 타고 있는 것은 리다. 고로 인심은 유각하고 도체는 무이라. 고로 인심은 유각하고 도체는 무이라. 그러면 이때 인심은 인심도심의 인심이 아닙니다. 아니고 이것은 사람의 마음이에요. 사람의 마음은 유각, 지각이 있고 도체는 무이라. 도체는 자기가 없다. 사람의 마음은 현실적인 존재니까 현실적인 존재, 작동을 하죠. 어, 그러니까 이건 지각이 있죠. 어, 심은 이기지 합이니까. 도체는 무이라. 도체는 리니까 자기가 없다. 공자왈 인능홍조요 비도홍이니라. 인능홍조요 비도홍이니라. 사람이 능히 도를 넓힐 수가 있다. 홍은 넓힐 홍자죠. 사람이 능히, 이 도자가 타동사로서 서술합니다. 도가 목적어입니다. 사람이 능히 도를 넓힐 수가 있고 도가 사람을 넓히는 것은 아니다 라고 말씀하셨다. 이건 논어에 나와 있는 구절입니다. 논어의 이 구절을 전거로 해서 아, 이무위 기유의를 논증한 것입니다. 아, 사람이 어, 도를 넓힐 수가 있, 도가 어떻게 사람을 넓히냐? 아, 도는 리인데 리는 현실적 자기성을 가질 수가 없다. 그래서 이게 논거를 댄 겁니다. 무용무위이나 위 유용유위지 주자는 리하라. 무용무위이나 이 위 유용유위지 주 주자. 무용무위, 형체도 없고 자기도 없다. 리는 형이상학적 원리니까 당연히 형체가 없죠. 다섯 가지 감각기관으로 포착할 수 있는 그런 형체가 없고 자기도 없, 없으나 위 된다. 뭐냐, 유용유위지 주, 유용유위한 것에 주가 되는 것은 리다. 유용유위한 것은 요 기죠. 요건 기. 예. 예, 제가 앞에서 어, 리는 예, 현실 세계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의 존재 근거가 되고 또 그것을 통제하는 원리다, 이런 말씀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하나의 에, 기의 에, 통제, 통제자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주인이 되는 리다. 유용유위나 무용무위지 기자는 기하라.
형체도 있고 어, 자기도 있지만, 그렇지만 무용무위한 거, 무용무위한 리의 기, 예, 그 그릇 기자입니다. 그릇이 될 수 있는 것은 바로 기다. 앞에 말을 반복한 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 형체가 없고 자기도 없지만 에, 형체가 있고 자기가 있는 기의 주인이 되는 것은 리고, 형체도 있고 자기도 있지만 형체도 없고 자기도 없는 기의 그 그릇, 구체적인 현실적 기재가 되는 것은 바로 기다. 차가시 궁이기지 대단야라. 차가, 이것이 궁이기, 기, 이기를 궁구하는 대단이다. 이것이 이와 기를 궁구하는, 즉 이와 기를 연구할 수 있는 대단이다. 큰 단서가 되는 것이다. 이 뜻입니다. 자, 아, 다시 한번 말씀드린다면은, 에, 퇴계 고봉 당시에 음, 리가 아, 능히 이, 발현하고 어, 또 능히 움직일 수 있다라고 하는 이 주장에 대해서 어, 본격적인 토론이 일어나지는 않았습니다. 아, 고봉이 퇴계의 이발설을 어, 이거는 그 주자가 이는 무정의, 무조작, 무계탁, 이는 정의도 없고 조작도 없고 계산하고 헤아리는 것도 없다라고 하는 주자의 주장과 배치되는 거 아닙니까? 아, 당신 이가 발한다 아? 라고 한 것은, 발현된다고 한 것은 에, 그 이의 능동성을 부정하는 이 주자의 이론과 배치됩니다라고 이제 비판한 적이 있는데, 퇴계가 사실 거기에 대해서는 별다른 말을 하지 않습니다. 에, 그 이후에 제자들과의 논변에서 이 문제가 이제 문제로서 제기가 된 적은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것이 본격적으로 이 문제가 화두로서 등장하지는 않는데, 이 율곡에 의해서 이 문제가 아주 핵심적인 과제로서 등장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 율곡은 아주 자기 분명한 입장을 밝히고 있죠. 어, 현실적으로 발동하는 것은 기고, 리는 그것의 형이상학적 근거, 어디까 형이상학적 근거에 에, 불과하다. 그 현실 세계에 에, 리가 아, 관여하는 것은 아니다. 현실 세계는 어디까지나 기적인 세계다라고 하는 그런 그 입장을 매우 강하게 가지고 있습니다. 아, 앞에서 말한 이기지묘, 이와 기의 관계를 어떻게 볼 것이냐라고 하는 이기묘합의, 이기지묘의 에, 철학, 그 다음에 이의 능동성을 철저히 부정하고 이와 기의 영역을 분명하게 에, 구분하는 이러한 율곡의 이기론, 이것이 아, 인심도심설의 에, 그 하나의 기반이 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번 강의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